공부 방법 중에서 뭐 한 중학교 고등학생들 정도의 친구들이면 대부분 공부할 때 쓰면서 공부를 하죠. 뭐 대부분 아마 10명 중에 9명은 그렇게 공부할 겁니다. 책을 놓고 거기다 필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연습장 뭐 문제를 풀고 이런 식으로 대부분 쓰죠. 쓰는 공부를 하는데 사실 쓰는 공부와 말을 하는 공부를 두 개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당연히 말을 하는 공부가 훨씬 성취가 높습니다. 같은 단위 시간 대비하면. 그러니까 내가 내 말로 무언가를 설명하거나 혹은 개념을 보면서도 그냥 눈으로 읽는 것뿐만 아니라 말을 하려면 눈으로 같이 보는 거지 않습니까? 대부분. 그러니까 내가 눈으로 보면서 이거를 내 말로 하는 이 과정이 복합적으로 돼 있을 때 학업 성취가 훨씬 높습니다. 그냥 눈으로만 보는 거는 전체 본 내용의 한두 시간만 지나도 한 10% 정도만 내면화 된다고 하니까요. 학문 그 연구적으로 봐도. 다만 반대로 내가 눈으로 보면서 어떤 걸 듣고 또 내 입으로 직접 말하고 이 과정이 이제 혼재되면 혼합되면 특히 자기가 스스로의 자기 입으로 말하는 그 과정은 한 7, 80%까지 내면화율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내용을 당연히 공부하고 나면 그 개념에 대해서 스스로 말해보는 과정까지 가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생각보다는 그렇게까지 공부하는 친구들이, 그런 방식으로 공부하는 친구들이 별로 없죠. 예, 별로 없어요. 아마 뭐 우리나라 중고등학교 같으면 실제로 그렇게 공부를 하기도 어렵고 구조적으로요. 예, 뭐 학교에서 뭐 혼자 막 말하기 어렵고 뭐 독서실에서 아니면 뭐 스터디 카페에서 혼자서 그렇게 도서관에서 앉아서 말을 하기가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말수가 적어지고 그냥 눈으로 보고 쓰고 하는 이제 공부로만 국한됩니다. 많은 그 학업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최상위권 친구들은 뭐 그런 친구들도 당연히 이제 쓰고 읽고 하는 공부를 많이 하지만 그 시간이 충분히 많이 있지만 그 최상위권 친구들의 특징 중에 하나는 말하는 시간이 꽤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일부러 말하려고 말했다기보다는 최상위권 친구들은 그럴 기회가 상대적으로 좀 더 많죠. 그러니까 친구들이 뭘 물어본다거나 아니면 선생님도 뭐 요즘에는 뭐 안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아무래도 뭐 상위권 친구들이 질문을 했을 때 답변 비율도 높고 선생님이 무언가 이렇게 열린 질문을 했을 때도 답변을 적극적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말로 표현하는 기회가 되게 많아지는 거죠. 의도하지 않았더라도. 그러면 그게 서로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결과적으로는 상위권의 친구들이 계속 그 이제 위치를 유지하거나 최상위권으로 이제 올라갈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사실은 이 이제 스스로 말하는 그 방식을 약간 의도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되기도 하고요. 생각해보면 아이들이 굉장히 어렸을 때, 뭐, 초등학교 저학년, 뭐, 3학년, 4학년, 이때 공부할 때, 뭐, 혹은, 뭔가 책을 보거나, 이제 이런저런 과정에서 집에서 말을 많이 하죠, 그 친구들. 굉장히 쫑알쫑알 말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엄마 아빠한테도 말을 많이 하고, 친구들이랑도 말을 많이 하고. 그런데 그게 어느 시점이 되면 이제 말을 안 하게 되죠. 그게 뭐 여러 이유가 있을 텐데요. 뭐, 이렇게, 청소년기가 들어가서 사춘기여서 뭐 말이 줄어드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가정에서 초등학교 3학년, 4학년 이렇게 넘어가면은 그 전에는 아이가 막 뭐라고 얘기하고 하루에 있었던 일도 말하고 뭐 공부할 때도 말하고 예, 그런 것들을 약간 기특하게 생각하고 귀엽다고 이제 받아주지만 그게 초등 고학년 정도가 넘어가면 그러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 네, 말하지 말고 뭐 문제를 풀어라. 말하지 말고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사실은 좋지 않은 방식인 겁니다. 예. 뭐가 됐든 그 친구가 읽었던, 아이가 학생이 읽었던 것들, 봤던 것들을 자기의 말로 표현하게끔, 그리고 그런 기회를 가능한 많이 주는 거는 너무 좋은 방식인 거죠. 그래서 어떻게든 공부하는 것에 있어서 스스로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주는 것은 굉장히 좋습니다. 것을 좀 의도하려면 어렸을 때는 아이가 뭐라고 말하고 뭐 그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말을 많이 해보는 친구들이 중얼중얼 말을 하는 거니까 그런 기회들을 뭐 정말 이상한 말이 아니라면 그 말을 계속 할 수 있게 이제 격려해주고, 특히 공부와 관련해서는 이야기를 서로 주고받는 그런 경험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나 아빠가 아이가 초등학교 뭐 고학년에 무얼 배웠다, 아니면 무언가가 힘들다 이럴 때 이건 왜 힘드니? 어디까지 네가 설명할 수 있니? 넌 어느 부분이 어렵니? 아니면 뭐는 알고 있니? 이거를 너의 말로 표현해봐 라고 하는 식으로 예, 대화를 이렇게 주고받는 경험을 하는 것이 굉장히 좋죠. 그런데 이제 그렇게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생각하거나 뭐 해답을 보면 되는데 굳이 그걸 말로 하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아이는 점차 말수가 적어지고, 그 이제 학습 방법으로 보면은 사실은 눈으로 읽는 방식이 가장 예, 내면화율이 떨어지는 방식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써보는 방법은 그나마 좀 낫지만 뭐 이제 듣고 쓰고 보고 하는 것들은 내면화율이 상대적으로 낮은 거고요. 본인이 직접 말하고 행동하고 예, 이런 방식이 내면화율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제 그쪽으로 이제 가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의도적으로 그렇게 해보시고 중고등학교 돼서도 이제 혼자서라도 방에서 자기가 배운 거 막 설명해 보게 하고 그냥 네, 거실에서 한번 말해보게 하고 발표해 보게 하고 예, 이런 과정들이 학생들의 성취에 성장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